뭐 같아요? 이름이?
그래프.
그래프에 나무, 뭐 짝대기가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하면 알겠죠?
아.
산에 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인생의 미로 한번 생각하면 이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건 저예요. 저예요. 그리고 이건 제가 원하는 그런 목표 지점이에요. 끊임없이 목표는 앞으로 가면 저는 이렇게 따라가는 형태. 하지만 목표는 앞에서 봤듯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는데 저는 산을 하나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돼요. 하지만 그때마다 나무에 내가 올라만 간다면 나무에 있는 하트를 내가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인생은 내 인생의 모험은 이런 게 아니, 미로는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나의 첫 번째 하트가 매달려 있는 나무가 있죠. 그때의 시기는 언제였는가 고민을 해봤더니 제가 열, 열세 살 초등학교 육 학년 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사진은 준비해봤는데요. 저예요. 좀 애가 뚱해 있죠. 지금 초, 어, 까매요.
까매요.
<laughs> 초등학교 육 학년인 사람 있어요? 아니면 오 학년? 구구단 할 줄 알아요?
왜 못해요?
어, 왜 못해요? 저 못했어요. <laughs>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구구단을 못하고, 음, 물론 에이비씨디 전혀 할 줄 모르고 반항아였어요.
대문자 소문자 못해요.
그래서 음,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가장 중점에 있는 아이였고, 애들 돈도 많이 뺏었고 싸움도 많이 했었고, 공부를 너무 못해서 선생님한테 많이 맞기도 하-, 했던 이 시기예요.
돈을 어떻게 뺏어요?
네? 돈은 그냥 이제 역 같은 데 가서 <laughs> 뺏으면 됩니다. 역 있잖아요. <laughs> 근데 음, 이 시기에 저는 좀 학습 전능아였어요.
음.
선생님이 판단하기에 너는 학습 전능아라고 생활기록부에 이렇게 정확하게 딱 써주셨어요. 집중력이 부족하고 학습 능력이 떨어짐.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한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미로에서 출발점하고 도착점을 보고서 그 안에 얽힌 실타래를 풀어내듯이 제가 그 얽힌 실타래에 있을 때 그 미로에서 오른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얘기를 해줄 수 있는 분이 나타난 거죠.
뭐야 이거? 누가 줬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래서 그 선생님의 아, 이게 이제 제 초등학교 이렇게 증명사진인데요. 그 선생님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들으면서 이제 공부를, 공부란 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곱셈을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곱셈부터 외우기 시작하고 약 두 달간의 시간 동안 수학 문제를 풀었는데 손에서 피가 났어요. 풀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찢어지더라고요. 그러면 붕대를 감고 무작정 공부를 했어요. 외워가면서요. 왜냐면 원리가 이해가 안 가니까 그냥 무조건 외운 거예요. 그리고 하나 에피소드를 얘기하자면 반장, 반에서 공부 잘하는 애 있죠.
제가 힘이 좀 셌어요. 권력이 좀 있어서 반장 옆에다 앉혀놓고 저 맘대로 이렇게 자리를 바꿔서 걔한테 몸, 저를 이해를 못 시키면 한 대씩 때렸어요. <laughs> 네, 이해시킬 때까지 풀어달라고.
그게 몇 학년 때였어요?
육 학년 때요.
초등학교?
오, 무섭다.
네, 네. 그래서 뭐 익힘 문제를 푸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풀면 되잖아 이러면 왜? 다시, 다시 설명해봐. <laughs> 이해가 안 돼. 이런 식으로 해서 두 달 뒤에 수학을 팔십오 점을 받았어요. 그게 첫 번째 제 나무에서 획득한 하트였어요.
그럼 두 달 전에 몇 점이었어요, 점수가?
빵점이요. 빵점 아니면 이 점? 찍어서 일, 일 같은 걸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일, 이 점, 삼 점.
빵점 맞기도 어려운데.
네.
그러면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오 학년까지 계속 빵점 맞았던 거예요, 수학을?
가였어요, 다. 모든 성적표는 가였고 저는 관심을 받는 건 불량아로서 관심을 받았고 어, 못된 짓은 다 하고 다녔어요. <laughs> 그런 상황에서 이제 선생님을 만나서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제 안에 있던 열정을 공부로 이렇게 쏟아부었던 시기가 된 거죠. 그래서 점점점 올라갔어요. 중학교 때, 아무리 초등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시작했다고 해도, 어, 회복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공부를 잘 하게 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저는 그 미로의 기간을 약 십 년 정도로 생각을 한 거죠. 열세 살 때부터 뭐 지금 이때가 스물세 살 때거든요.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공부를 계속 한 단계씩 올라갔어요. 뭐 암기 과목 같은 거 먼저 하면서 수학을 하면 나갔죠. 그래서 결국, 음, 졸업, 제가 원하는 전공을 해서 졸업을 하게 되고 이제 공부를 하게 됐죠. 어. 근데 제가 아까 선생님을 얘기를 했잖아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선생님. 그분을, 어, 제가 너무 제, 그러니까 십 년 동안 못 만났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제가 졸업하는 이, 이월 이십삼 전까지. 그래서 제가 제 친구랑 부모님이랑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껴서 옆을 딱 보는 순간 제 초등학교 육 학년 선생님이 그 자리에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저도 너무 깜짝 놀랐는데 그 같이 얼싸안고 엄, 어머니도 너무 감사하다고 울고 저도 울고 선생님도 울어서 저 표정 약간 좀 이렇게 굳어있죠. 그래서 이렇게 웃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울어서 이제 기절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십 년 동안 좋았던 점도 있고 힘든 점도 있었는데 힘든 점이 우선 많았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공부를 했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너무 감동적인 만남이었습니다. 신기하죠? 어, 어.
저 선생님이 결국은 육 학년 때 가만 받고 있다가 이제 공부하게 된 동기부여를 해준 선생님이네요, 이제.
네, 동기부여를 해주셨던 선생님이고,
그 육 학년 때부터 이제 공부를 시작한 거네요.
네, 그때부터 에이비씨디를 외우기 시작했어요. 이, 이, 사, 뭐, 이, 삼, 이, 오. 그래서 뭐 성적표를 이렇게 딱 나열해 보면 이렇게 올라가는 형식이 절대 하루만, 하루 아침에 형성된 게 아니라.
근데 제가 한번 물어볼 게 있는데 그 사고가 어떻게 전환이 그렇게 빨리 되셨어요?
사고가요. 사실은 솔직하게 말하면요. 제가 그때 당시 에이치오티 나왔을 때였어요. <laughs> 아세요? 모르죠? 그러니까 서태지와 아이들, 에이치오티 막 이런 애들 지금의 동방신기 뭐 누구 있잖아요.
뭐지? 몰라. 어, 모르, 모르지, 에이치오티.
그런 애들 나왔을 때였는데 막 옷도 막 저 이쁘게 입으려고 연예인들 같이 입으려고 하고 뭐 노는 것도 잘했고 애들, 애들 이렇게 권력도 많이 쥐고 있어서 부러울 게 없는데 수업 시간만 되면 자신감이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
알지 마.
수학 문제 칠판에 나가서 풀라 그러면은 막 못 푸니까 점점점만 찍고 있어 선생님이 바보 녀석 하면서 <laughs> 머리를 치시고 그게 자존심이 상했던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한번 해볼까? 내가 이걸 못하겠어? 네, 하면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었어요.
어,
자존심 때문에 했어요.
네, 반장 때리면서요, 그죠?
네, 반장.
네.
네, 그 반장, 네, 미안했어요.
독하네.
제가 이제 사춘기를 <laughs> 어떻게 저, 저 때문에 어떻게 보냈을지. 네. 어.
음.
두 번째 그렇게 보내고 이제 저의 새로운 인생의 미로를 다시 설계를 했어요. 이게 제가 연구하는 동물의 소리예요.
원숭이 좋아, 원숭이.
뭘까요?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네, 원숭이에요. 저는, 어, 한국의 세 번째로 시작한 영장류학자예요.
맞아, 원숭이도. 강아지.
원숭이의, 원숭이의 행동을 연구하는 영장류학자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그 미로의 그 순간들을 넘지 않았다면, 그 열매를 매-, 잡기 위해서 가지 않았다면 저는 이 길로 갈 수가 없었겠죠.
선생님 줄 알았어.
그래서 이게 저의 새로운 인생의 미로고, 아까 도니가 그렸듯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미로의 그 중간 현재에 있던 시점이 지금 제가 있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아까 산으로 표현을 했지만 저의 미로는 숲과 같아요. 숲 사이로 이렇게 길들이 보이는데 인공위성 사진이거든요. 제가 이 공간에서 일 년간 살았어요. 네, 일 년간 숲에서 원숭이를 쫓아서 살았습니다. 따만 내셔널 구능 할리문 살락이라고 인도네시아에 있는 곳이고요. 이 종, 아까 그 소리 들으셨죠? 이 종을 연구하기 위해서. 음, 그래서 내가 왜 이 미로를 선택했는가에서부터 미로를 선택하고 나서 제가 여기서 생활하게 된 모든 게 그 다음 미로를, 미로의 길을 계속 가는데 추진력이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저 그 배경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이런 숲에서 계속 살았죠. 원숭이들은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이제 제가 아까 그렸던 거는 저는 이렇게 숲을 타야 된다. 산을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주황색 집에서 살았었고요.
혼자였어요. 네. 그러니까 혼자, 한국인 혼자에 인도네시아 사람들 여럿이서. 그러니까 미로 중에서 이제 미궁이라고 하죠. 그런데 네, 있던 겁니다. 저희 마을 전경이고 이렇게 이렇게 가면 이제 저희 집으로 이렇게 해서 갈 수 있는데 이 나무가 나무로 어설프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게 부러지면 이렇게 기울어진 나무를 그냥 여기를 잡고 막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모든 필요에 현대 문물이 없는 곳이었어요. 내가 왜 이 미로를 선택했을까?
오, 사마귀가.
뭐야?
사마귀가 요만해요. 예.
<laughs> 우와, 엄청 크다.
그러니까 어,
저 하얀색.
몰라, 이게 신종이에요.
좀
이거 발견해서 이거 특허 내려고요. <laughs> 이거 이구아나 이런 얘도 지금 여기서 안 보이지만 진짜 실제 크기 요만하거든요.
아,
이렇게 길 가다가 이렇게 보여요. 그럼 맞기도 하고 얼굴에 붙기도 하고 하는데 막 어, 왜 이래 막 이런 생각이 좀 안 보이네요.
오,
피! 피 이렇게 막 흘리고 그런 거?
음,
거머리가 많아서.
아,
네.
오, 오,
막 이런 곤충들이 있는 상황에서 예, 이런 반응을 원했어요.
오. 저 사람이에요?
내가 왜 이 길을 선택했는지.
저 빨간 거 뭐예요?
개구리요.
오, 빨간색 개구리예요?
오.
네. 그리고 이거가 나무에
독화살 개구리?
개같이 생겼다.
있는 가시들이거든요.
말랑말랑해.
음,
이런 가시들이 되게 많아서 몸에도 막 이렇게 상처가 나고 아까 피 보셨죠?
말랑말랑한.
그런 것 때문에 나는 거예요.
헐,
어.
뱀한테 물려봤어요?
아니, 많, 봤어요. 그래서 얘도 무슨 뭐죠?
죽지.
뿔, 뿔 뭐뭐간데 몸에 이렇게 붙어요. 이런 게 솔직히 그냥 이렇게 쓱 지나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붙어서 어, 안밖으로는 아까 뱀 얘기했는데 집에 자꾸 뱀이 출몰해서 고양이를 일부러 방에다 풀어놨어요.
와, 대박.
뱀 나오면 바로 알 수 있게요. 왜냐면 밤에 전기가 없어서 어두운 상태에서 있는데 뱀이 한번 제 방에 나타난 적이 있어요. 그럼 모르잖아요. 네. 그런 거랑. 이 손, 성충인데 잔가시들이 되게 많, 많은데 아침에 잘못해서 바지를 입다가 이렇게 당한 문제 아이입니다. 네. 사실은 미로 이런 숲에 있으면서 이 원숭이처럼 되게 혼자 이렇게 우울한 상태도 되게 많았었어요. 우울하거나 아니면 아, 지루해. 나도 한국에 가서 얼른 남자친구도 만나고 게임도 하고 영화도 보고 싶은데 그리고 가족도 보고 싶은데 엄마 아빠 그래서 애기 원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의 사회 구조, 사회 생활을 연구한다면서 저는 혼자 외톨이가 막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길이 항상 있었죠. 나 바로 한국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과 인도네시아에서 일 년간을 버티고 가느냐. 아니면 지금, 지금 상황도 미로랑 똑같죠. 연구를 포기하고 모든 다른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느냐, 아니면 다시 인도네시아를 가서 이 생활을 가-, 또 하느냐. 그 항상 미로의 그 순간에 와 있죠. 하지만 저